자, 이십일 번입니다. 두 함수 에프지가 있습니다. 다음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거 골라라 라는 문제야. 자, 기역 보시면, 자, 케이가 일일 때 좀 생각해봐라 이건데, 자, 케이가 일이라면 문제에서 제시된 지엑스가 다음과 같겠죠. 절대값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 이렇게. 이 녀석의 그래프를 먼저 조금 그리고 생각해보자. 자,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안쪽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 파동의 중심이 일이고 진폭이 이가 돼. 그럼 최대값이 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y축을 이렇게 잡는다면 음, 코사인 지금 우함수기 때문에 음, 적당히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지금 주기가 이 파이 변하지 않았고 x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의 값만 가질 수 있으므로 이 정도만 그려도 충분한 것 같아요. 괜찮죠? 자, 절대값을 취해야 될 거니까 x축의 위치를 잡아야 되겠다. 그럼 마이너스 일과 정 가운데 x축이 있겠고, 그럼 절대값 취하면 x축 아랫부분 위로 올라가서 다음과 같이 뭐가 만들어지겠다, 시작? 네, 지엑스가 만들어지겠다. 이렇게 되겠죠. 괜찮죠? 자, 그럼 우리 이 상황에서 에이치엑스가 삼분의 이 파이에서 미분 가능할까? 미분 가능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돼. 자, 그 말은 limit x가 삼분의 이 파이의 오른쪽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에이치 삼분의 이 파이 조사하는 거죠. 그 다음 limit x가 삼분의 이 파이의 왼쪽으로 갔을 때 마찬가지 이 녀석을 조사하는 거죠. 괜찮죠? 그리고 같은지 다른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기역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우리 좌변을 먼저 조금 해보자. 자, 그럼 좌변에 대해서는, 좌변 초록색으로 쓸게. 좌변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보자. limit x가 삼분의 이 파이의 오른쪽으로 갔을 때, 자, 식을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문제에서 h라고 하는 녀석이 에프 도트 지라고 했어. 그럼 얘는 에프지엑스가 되는 거고, 얘는 에프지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잖아. 괜찮죠? 그러면 이렇게 변형할 수 있지 않겠어? 지엑스, 초록색으로 그냥 쓸게. 지엑스 마이너스 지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에프지엑스 에프지 삼분의 이 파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분의 지엑스 마이너스 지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의도적으로 다 쓰는 거야. 괜찮죠? 자, 그리고 이 녀석의 값을 갖다가 조사해야 되는데, 얘들아 잘 봐봐. 지금 x를 갖다가 삼분의 이 파이의 오른쪽으로 보냈고, f란 녀석은 지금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일 거니까 이 녀석은 극한 취했을 때 적당한 값으로서 존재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니까 이 녀석의 극한도 존재하는 거 맞아?
대답을 한번 해봐야 돼. 쌤, 삼분의 이 파이가 여기나 여기 걸려있으면 미분 불가능하니까 이 녀석의 극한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얘들아, 지금 x를 삼분의 이 파이로 보낸 게 아니라 삼분의 이 파이의 오른쪽으로 보냈어. 그럼 삼분의 이 파이의 위치가 설령 이 점 또는 이 점일지라도 우미분계수는 정의되기 때문에 괜찮죠? 이 점에서 지금 미분 불가능한 이유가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는 둘 다 정의할 수 있지만 같지 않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이잖아. 어쨌든 중요한 건, 아, 얘들아, 내가 지금 좌미분계수 설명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플러스라고 해버렸네. 아, 아니죠. 이거 좌변이라는 뜻이지. 혼자 헷갈리고 있어요, 지금. 미안. 그럼 어쨌든 다시. 어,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는 존재하지만 같지 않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한 거잖아. 존재한다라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면 이 녀석의 극한 당연히 존재하죠. 이게 된 거 맞죠? 그럼 limit가 이렇게 잘리는 거야. 둘 다 수렴하기 때문에. 괜찮죠? 그래서 너네 두 개 곱한 값을 갖다가 이제 조사할 거야. 음. 그리고 얘 우변도 한번 생각해보자. 자, 우변. 괜히 헷갈린다. 좌우 이렇게 쓰니까. 그리고 우변은 x가 삼분의 이 파이에 이제 왼쪽으로 갔을 때 얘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얘 복사 붙여넣기 해놓고, 얘 세모라고 한다면 얘 복사 붙여넣기 해놓는 거 맞죠? 괜찮죠? 그럼 f라는 녀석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거니까 당연히 극한값 존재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세모라는 녀석도 삼분의 이 파이가 설령 이 첨점자리에 위치해도 좌미분계수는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 녀석도 극한 취했을 때 어, 존재해, 극한값이. 그래서 limit를 갖다 이렇게 잘라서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는 거 맞죠? 그리고 나는 지금 뭐 할 거라고? 너네 두 개의 값이 같은지 다른지를 갖다가 조사할 건데, 얘들아 잘 봐봐. F라고 하는 녀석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거니까 삼분의 이 파이에서도 미분 가능해. 음, 그래서 너의 극한과 너의 극한값은 똑같은 값일 거야. 이해되는 거 맞죠? 어, 근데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사하면, 자, 보자. 우리 여기 x에다가 삼분의 이 파이 한번 대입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인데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파이랑 똑같을 거고 얘가 이제 육십 도가 될 거니까 이제 이거 영이 되는 거죠. 계산하시면. 괜찮죠? 그럼 요게 지금 파이일 거니까 삼분의 이 파이가 실제로 이제 여기 첨점짜리 이렇게 존재한단 말이야. 이해되는 거 맞죠? 그러면 지금 g 삼분의 이 파이에 대해서는 지금 영이야. 응, 그러면 이 녀석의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그려지냐면 주기는 십이 맞죠, 얘들아? 음. 지금 적당히 이런 식으로 존재할 건데, 자, 얘가 지금 어디에 수렴할 거야? 그래, f prime g 삼분의 이 파이에 수렴할 건데 g 삼분의 이 파이가 영일 거니까 얘는 f prime 영에 수렴할 거야. 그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에 수렴할 거니까 이 녀석은 적당한 양수라는 거지. 이해 되는 거 맞죠? 이 녀석도 지금 현재 적당한 양수인 거야. 괜찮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요 녀석과 요 녀석을 갖다가 볼 건데 얘는 어, 이 점에서의 이제 이렇게 우접선이라고 표현을 할게 내가. 어, 네 녀석의 기울기가 되는 거고 이 녀석은 네 녀석의 기울기가 되겠죠. 음, 그럼 너네 두 개는 양수값으로 같은데 얘네 두 개는 같지 않기 때문에 너네 둘은 죽어도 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음, 그리고 어, k가 일일 때 에이치엑스는 삼분의 이 파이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말을 해야 되겠죠. 괜찮죠? 그래서 현재 기역은 참입니다. 자, 니은 해봅니다. 자, k가 이일 때 자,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육이냐 라고 물어봤는데, 자, 보자. 얘들아, 우리 아까 기역 풀면서 k가 일일 때에 대해서는 지엑스가 뭐였냐면 절대값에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이다라는 사실을 알아냈어. 근데 지금 k가 이일 때를 하고 있잖아. 괜찮죠? 잘 봐봐. k가 이일 때에 대해서는 지엑스가 넌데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현재 x 대신에 이엑스가 대입된 거잖아. 음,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되었다라는 거거든. 우리 아까 이 녀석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진다라고 조사했었지. 그때는 여기가 이 파이였었을 거야. 이해되는 거 맞죠? 근데 나는 지금 얘에 관심이 있잖아. x에다가 이엑스 대입했다며. 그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되는 거라면 괜찮죠? 음, 그러면 이렇게 좁혀줄 테니까 한 주기가 파이가 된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야. 괜찮아? 근데 지금 작동되는 x라고 하는 녀석은 영에서부터 이 파이일 거니까 그럼 연장해서 그림을 조금 더 그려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내가 기존에 사용했었던 그래프를 갖다가 조금 이용하면 좀 좋겠죠. 괜찮죠? 한번 봅시다. 그림 좀 더 그릴게. 그럼 여기 실제로 이 파이가 와주는 거고, 자, 그래프가 뭐 적당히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 괜찮죠? 지금 얘가 k가 이일 때에 대해서 뭐가 되겠다? 아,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겠다. 괜찮죠? 음, 에프엑스는 제가 그려놨어요. 에프엑스 그리기가 어렵진 않을 테니까. 자, 그럼 보자. 자, 다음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구할 건데, 일단 h라고 하는 녀석은 아까 에프지 맞죠? 음, 에프지엑스잖아. 그럼 결국 얘가 이가 되게 하는 x값을 찾아야 되겠지. 음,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많이 했던 것 같아. 합성된 함수를 갖다가 치환하자인 거 맞죠? 그럼 지엑스를 갖다가 t라고 치환하시면 우리는 우선 에프티는 이라고 하는 t에 대한 방정식을 먼저 풀고 그 t값을 갖다가 먼저 조사하시고 두 번째 방정식에 대입해서 등호 만족시킨 x값을 찾자. 이런 논리로 갔었었거든. 이해되는 거 맞죠? 그럼 에프엑스가 지금 여기 있어. 음, 그러면 이 방정식의 실근을 찾기 위해서 나는 y는 이를 갖다가 그려줄 거지. 네, 그럼 교점이 일단 여기랑 여기 있겠지. 괜찮죠? 뭐 정확한 값을 갖다가 구하기 위해선 계산을 조금 해봐야 되겠지. 계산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럼 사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이제 이가 됐으면 좋겠는 거야. 그러면 사로 나눠주시면 이제 이분의 일이 되는 거거든. 근데 육분의 파이에 대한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다라는 사실 착안하시면 이거 그냥 일인 거고, 음, 괜찮죠? 그럼 삼에 대해서 대칭일 거니까 자연스럽게 너는 뭐가 되겠다, 시작? 그래, 오가 되겠다. 그럼 내가 지금 한 주기만 그리긴 했지만 사실 일도 있고 오도 있고 그 다음은 뭐가 있겠어? 주기가 십이일 거니까 그 다음 거는 이제 십삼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해된 거 맞죠? 음.
네 등호 만족시키는 t값이 이제 뭐 일도 있겠고 오도 있겠고 십삼도 있겠고 차례차례 쭉 쓸 수 있는 거지. 아, 물론 뭐 음수일 때 상황도 생각을 해줘야 돼. 괜찮아? 자, 그럼 잘 봐봐. t가 일일 때, t가 오일 때, t가 십삼일 때에 대해서 다 등호 만족시킨 x값을 찾아야 되는데 사실상 y는 오, y는 십삼을 갖다가 그려봤자 교점이 나오지가 않아. 괜찮죠? 음, t가 음수일 때에 대해서도 그림을 그려봤자 교점이 나오지가 않을 테니까. 되죠? 음, t가 일일 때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얘가 지금, 얘가 지금 y는 일이 돼주는 거잖아. 괜찮죠? 그럼 교점의 개수 조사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돼줄 테니까 아, 니은 역시 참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네요. 자, 디귿입니다. 다음 함수가 x는 알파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실수 알파의 개수를 에이케이라고 할 때, 자, 다음의 값을 조사해봐라 라는 거거든. 자, 우선 디귿에서 지금 네 함수가 등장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함수야. 이 함수를 빠르게 그려낼 줄 알아야 되겠지. 괜찮죠? 일단 이해를 먼저 하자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시킨 다음에 음, x축의 위치를 잡아서 절대값이 걸려있으니까 x축의 위치를 잡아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 올려주면 되겠죠. 괜찮죠? 자, 근데 어떻게 하면 좀 빠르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얘들아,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시킨다라는 건 상대적으로 곡선을 고정했을 때 x축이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해되는 거 맞죠? 즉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그려놓고 y는 k를 갖다가 그린 다음에 이 녀석을 갖다가 x축처럼 생각할 거야. 어, 그 다음 절대값이 걸려있기 때문에 네 라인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을 갖다가 들어 올려서 어, 네 함수의 그래프를 결정하자. 아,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갖다가 좀 빠르게, 빠르게 그릴 줄 알아야 될 거야. 괜찮죠? 되게 중요해. 많이 나오는 함수야. 음. 그래서 일단 이 함수를 갖다가 그리기 위해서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먼저 그려봐야 되겠다라는 거 알겠죠? 문제에서 에이치엑스를 갖다가 이제 합성함수로 정의했는데 이제 네 합성함수는 이제 x에 의해서 지엑스가 변하고 지엑스에 의해서 에프지엑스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 음, 다음 구조를 따라가지고 정의에 의해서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 이해되는 거 맞죠? 보자. 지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다음 라인을 경계로 해서 증감이 지금 바뀌고 있는 거 보이죠? 괜찮죠? 요 라인을 갖다가 따가지고 각각의 구간별로 h라고 하는 함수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영, 삼분의 이 파이, 파이, 삼분의 사 파이, 그 다음 이 파이 이렇게. 네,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간이 나오는데 각 구간에서 h를 그릴 거야. 그럼 첫 번째 구간에서 봐봐. x가 영에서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 변하면 g는 삼에서부터 영까지 변해. 네, 그러면 네 그래프가 첫 번째 구간에 그려지는 거야. 되죠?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지금 사인 거니까 이제 사를 출발로 해서 이제 영까지 떨어지겠지. 응. 여기 내가 사라는 값을 주고 여기 내가 영이라는 값을 준다면 음, 첫 번째 구간에서 그래프가 적당히 이렇게 감소한다고.
되겠죠? 그럼 두 번째 구간 보시면 어, 영에서부터 지금 여기가 일일 거거든? 음, 일까지 지금 증가하고 있잖아. 음, 그럼 이 부분의 그래프가 두 번째 구간에 그려진다라는 건데, 예. 아, x에다 일을 대입하시면 이제 에프 일 값이 이제 얘가 삼십 도니까 이거 이분의 일 되죠. 음, 그래서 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되겠어? 그치, 영에서부터 일까지 갈 거니까 이 부분의 그래프가 그려지죠. 얘를 출발로 해서 이까지 증가하게 돼. 요렇게. 네. 그럼 얘만 그려내면 게임 끝났죠. 세 번째 구간에서는 이제 또 다시 요렇게 변하는 거잖아. 음, 또 다시 그럼 요렇게 될 거 맞죠. 음. 그러니까 대칭성에 의해서 그냥 사실 바로 공짜로 다 그려지는 거지. 응, 얘가 k가 일일 때, 네, k가 일일 때 y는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될 거야. 괜찮죠? 어, k가 일일 때의 상황을 지금 먼저 생각하는 거지. 되죠? 그럼 잘 봐봐. 나는 네 함수의 그래프를 갖다 그려야 돼. 음, 그럼 k가 일일 때일 거니까 y는 일을 갖다가 먼저 잡아줘야 되겠죠. 이게 y는 일인 거고. 음, 그럼 이 라인보다 아래 있는 부분을 갖다가 들어 올려가지고 첨점을 찾아줘야 돼. 그러면 첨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얘들아 잘 봐봐. 이건 내가 실제로 그래프를 그린 게 아니잖아. 증감만 조사한 거죠. 괜찮죠? 음. 일단 여기서는 굉장히 첨점이 나올 것 같고, 음. 니 점, 니 점에서, 니 점에서 실제로 첨점이 나오는지를 갖다 확인해 줘야 되는데, 기역에서 음, h가 삼분의 이 파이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알았을 거니까 얘는 미불이야. 아, 그래서 얘는 카운트를 해주는 게 맞아. 그럼 대칭성에 의해서 얘도 미불이겠지. 우리는 누구만 조사해주면 돼? 얘만 조사해주면 돼. 근데 얘들아 잘 봐봐. 파이 근방에서 어, 얘들아 h라고 하는 녀석은 g를 먼저 작동시키고 그 다음 f를 작동시키는 거잖아. 파이 근방에서 g가 지금 미분 가능해. 예, 그리고 일 근방에서 다시 또 f가 미분 가능해. 고로 얘는 미분 가능한 점이야. 아, 그래서 사실상 카운트를 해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는 미분 불가능한 점만 카운트를 해야 돼. 음, 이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카운트가 되더라. 음, 그래서 k가 일일 때, 즉 에이원이 뭐가 되겠다, 시작? 육이 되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거죠. 이게 되는 거 맞죠? 이 시행을 몇 번 해야 된다, 시작? 네 번 해야 된다라는 거야. 되죠? 자, 근데 조금 빠르게 할 수 있거든? 음, 어떻게 빠르게 할 거냐면, 얘들아 잘 봐봐. 음, 얘들아, k가 일일 때, k가 일일 때 에이치엑스는 뭐냐면, f에다가 어떤 함수가 합성이 된 거냐면, 절대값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 너라고 하는 함수가 합성이 되는 거고, k가 만약에 이라면, 음, k가 만약에 이라면 그때 에이치엑스는 뭐가 되는 거냐면, f의 절대값 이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네 함수, 네 함수를 비교했을 때 x 대신에 이엑스가 들어간 거잖아. 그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하여 라인 거 맞죠? 괜찮죠? 그래서 k가 이분의 일일 때 에이치엑스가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 이분의 일 배 되는 거니까 음, 얘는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얘는 이분의 파이, 얘는 삼분의 이 파이, 얘는 파이가 되겠지. 근데 실제로 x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작동하는 거니까 음, 이 녀석이 똑같이 한 번 더 그려지는 것뿐이야. 이해된 거 맞죠? 그럼 잘 봐봐. 지금 k가 이일 때에 대해서 생각을 할 건데, 그럼 k가 이일 때에 대해서는 y는 이를 그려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럼 y는 이는 적당히 여기 있죠. 괜찮죠? 그럼 얘를 갖다가 이렇게 들어 올릴 거야. 그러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한 주기 내에 지금 미분점이 네 개가 탄생하는데 우리는 두 주기를 관찰해야 될 거니까. 이해되는 거 맞죠? 그래서 에이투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뭐가 되겠다? 시작? 팔이 되겠다. 이렇게. 이해되는 거 맞죠? 요 미분점이 경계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한 주기를 갖다 그려놓고 곱하기 해가지고 어 이제 개수를, 개수를 카운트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생겼으니까 응, K가 삼일 때에 대해서도 바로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K가 삼일 때에 대해서는 다음 녀석이 몇 번 그려지더라? 시작? 세 번 그려지더라. 그리고 나는 누구를, 어떤 라인을 그려줘야 된다? 그래, y는 삼을 그려줘야 된다라는 거겠지. 그럼 이때에 대해서는 미분점 봐봐봐. 하나, 어, 둘, 셋, 네 개가 나오는 거고, 이 그래프를 세 번 그릴 거니까 미분점이 이제 총 사 곱하기 삼, 열두 개가 카운트가 된다라는 거겠죠. 괜찮죠? 음, 에이 삼이 이제 십이가 되더라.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 어, K가 사일 때도 해보자. 그럼 K가 사일 때에 대해서는 난 뭘 그려야 돼? 어, y는 사를 그려야 돼. 그럼 이 라인보다 아래에 있는 녀석을 위로 올릴 거야. 그럼 미분점이 여기랑 여기밖에 안 나오는데 이제 이걸 네 번 생각해야 될 거니까 에이 사라는 녀석은 이제 팔이 되겠다라는 거죠. 괜찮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갖다 다 더하시면 이십에 십사일 거니까 오케이, 삼십사가 되는 게 맞네요. 어, 그래서 디귿까지 참이 되더라. 이렇게. 음, 그래서 길이가 다 참이었죠. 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시작? 오 번이다. 음.